10년 100년 해먹는 것은 선전선동 기만과
청년 일자리, 청년들이 많이 와 계신데 청년 일자리 모든 것을 삭감했습니다. 저 동해바다에 유전을 시추해서 우리 잘 사는 부강한 나라 만들겠다고 한 대통령의 비전을, 그 예산을 모두 삭감해버렸습니다. 마약 사범을 잡겠다고 하는 그 특별 활동비를, 경찰과 검찰 특별활동비를 모두 삭감해버렸습니다. 대통령실 특별활동비를 모두 삭감해버렸습니다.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? 그것뿐이 아닙니다. 전무후무한 29명의 장관, 장차관, 부장검사, 이런 모든 사람들을 탄핵해버렸습니다. 이런 일은 도무지 자유민주주의 나라에서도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, 여러분. 이런 시국에 저와 여러분이 가만히 보고만 있다면 어떻게 자유 대한민국 국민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? 여러분, 분연히 일어섭시다! 자유 대한민국을 위하여 일어섭시다! 함께 시간에 그 마음 가지고 그 열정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. 친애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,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. 하나님 이 나라 살려달라고, 윤석열 대통령 살려달라고, 이 자유대한민국 살려달라고 우리 두 손 높이 들고 주여 삼창하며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. 주여, 주여, 주여. 하나님 이 나라 살려주세요. 하나님 이 나라 살려주세요. 이 나라 살려주세요. 이 땅을 살려주세요. 저 공산주의자로부터 우리를 살려주옵소서. 저 공산주의자로부터 우리를 살려주시고 막아주옵소서. 아버지, 아버지를 도와주옵소서. 아버지를 살려주옵소서. 아버지를 살려주옵소서. 주의 역사로 주의 사랑으로 주의 긍휼로 주의 긍휼로 이 땅을 살리시고 자유 대한민국, 자유시장경제, 기독교 국민 이 땅을 기억하기 위해서 이 땅을 살려주옵소서. 저 공산주의를 무너뜨리시고 하나님, 하나님을 살려주옵소서. 하나님을 살려주옵소서. 하나님 이 땅을 살려주옵소서.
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자유 대한민국을 살려주옵소서. 이 나라는 당신이 세우신 선각자 이승만 대통령에 의하여 자유민주주의, 자유시장경제, 한미동맹, 기독교 국민의 이 나라의 거룩한 지중해 통해 세워진 자유 대한민국이 아닙니까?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, 그 천재적인 대통령을 통하여 이 나라가 오늘 6대 경제 강국의 반열에 오르지 않았습니까? 그런데 지금 더불어 공산주의자들이 이 나라를 무너뜨리려 하고 있습니다. 부정부패를 일삼고 온갖 자기를 삼은 저 악당들을 반드시 심판하고 무너뜨려 주시옵소서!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10년 100년 해먹는 것은 서전송동 기만과.